가이드 릴리 애덤스의 충격적인 마지막 순간, 범고래의 공격. 끝없이 펼쳐진 바다는 하늘과 함께 호흡하는 듯 잔잔히 출렁이며 햇살을 받아 반짝거렸다. 물결은 부드러운 리듬을 그리며 높아졌다가 낮아지고 그 끝은 하얀 거품이 되어 부서졌다. 한지수는 배의 난간에 손을 얹고 서 있었다. 한 손은 난간을 꽉 잡고 다른 손은 오후의 태양을 가리기 위해 눈 위에 얹었다. 그녀는 깊게 숨을 들이쉬며 바닷바람 속 짠내를 들이마셨다. 가슴이 벅차올랐다. 이 삶이 처음부터 그녀를 이끈 이유가 바로 이것이었다. 바다는 그녀의 세계였고 그녀는 이 세계를 뜨겁게 사랑했다. 바다는 그녀의 안식처였다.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듯하고 모든 것이 명확해지는 곳, 존경을 요구하지만 많은 것을 되돌려주는 곳, 그리고 범고래들. 범고래는 그녀의 가장 큰 사랑이었다. 검고 흰 몸이 물을 가르며 우아하게 헤엄치고 지수와 눈이 마주칠 때마다 느껴지는 지능적인 호기심은 언제나 그녀를 겸손하게 만들었다. 지수는 뒤에 모여있는 관광객들을 향해 몸을 돌렸다. 그들의 얼굴엔 기대와 긴장감이 묻어 있었다. 몇몇은 카메라를 꼭 쥐고 순간을 담을 준비를 하고 있었고 다른 이들은 난간에 기대어 바다를 응시하며 움직임을 찾고 있었다. 지수는 미소를 지으며 차분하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모두들 주의를 집중해 주세요. 지금 우리는 범고래 서식지 중심에 있습니다. 운이 좋다면 곧 무리를 볼 수 있을 거예요. 단, 모두 조용하고 차분히 행동해 주세요. 우리는 이곳의 손님일 뿐입니다. 관광객들 사이에서 동의의 웅성거림이 퍼져나갔다. 지수는 다시 바다를 응시하며 수평선을 바라보았다. 가슴이 두근거렸다. 이 순간이 항상 그녀를 설레게 했다. 첫 번째 지느러미가 물 위로 나타날 때의 짜릿함, 그들이 가까이 다가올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리는 느낌은 결코 지루하지 않았다. 몇 분이 지나자 배는 물결에 맞춰 부드럽게 흔들렸고 관광객들은 속삭이며 물결 소리와 조화를 이루었다. 지수는 흔들림에 몸을 맡긴 채 바다의 리듬을 느끼며 기다렸다. 그리고 그 순간 그녀는 그것을 보았다. 검은 등지느러미가 물 위로 솟아오르더니 또 하나, 또 하나가 뒤따라 나타났다. 그녀의 숨이 멎을 뻔했다. 범고래 무리가 등장했다. 그들의 움직임은 마치 춤을 추는 듯 완벽히 조화를 이루고 있었다. 관광객들은 탄성을 지르며 카메라 셔터를 연신 눌렀고 지수의 가슴엔 자부심과 기쁨이 밀려왔다. 보세요. 그녀는 감탄 어린 목소리로 말했다. 정말 멋지지 않나요? 무리는 점점 더 가까워졌다. 그들의 움직임은 정확하고 우아했다.
그중 한 마리 등지느러미에 뚜렷한 흠집이 있는 큰 수컷이 배에서 몇 미터 떨어진 곳에서 수면 위로 떠올랐다. 그가 지수와 눈이 마주쳤다. 전기가 흐르는 듯한 순간이었다. 관광객들은 흥분하여 난간 가까이로 몰려들었다. 지수는 심장이 빠르게 뛰었지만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갑작스러운 움직임은 삼가해 주세요. 그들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놔둡시다. 수컷 범고래는 잠시 머물렀다가 강력한 꼬리 움직임으로 물속 깊이 사라졌다. 배는 그의 물살에 흔들렸고 잠시 동안 세상이 멈춘 듯 고요해졌다. 그리고 그는 다시 나타났다. 이번에는 훨씬 더 가까이에서. 지수의 맥박이 더 빨라졌다. 불길한 느낌이 그녀의 가슴을 스쳤다. 그녀는 예전에도 이런 행동을 본 적이 있지만 오늘은 뭔가 달랐다. 범고래가 배 주위를 천천히 돌기 시작했다. 다른 무리들은 멀찍이 떨어져 있었다. 지수는 이 행동이 익숙하지 않았다. 직감적으로 뭔가 잘못되었음을 느꼈다. 관광객들을 돌아보며 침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모두 침착하세요. 그는 단순히 호기심을 보이는 겁니다. 위협을 느끼게 해선 안 됩니다. 말을 하면서도 그 말이 헛되게 느껴졌다. 범고래의 움직임은 너무 의도적이고 집중적이었다. 그녀는 몇 년간 이 동물들의 행동을 연구해왔지만 이번 상황은 달랐다. 갑자기 범고래가 깊이 잠수했다. 지수는 숨을 멈춘 채 물을 응시했다. 그가 다시 나타나기를 기다리는 동안 시간이 영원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그는 갑자기 물 밖으로 솟구쳤다. 그의 거대한 몸이 수면을 가르며 치솟았다. 배는 거칠게 흔들렸고 관광객들은 비명을 지르며 난간을 붙잡았다. 지수, 관광객 중 한 명이 공포에 찬 목소리로 외쳤다. 무슨 일이죠? 지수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녀의 모든 신경은 범고래에게 집중되어 있었다. 이건 정상적인 행동이 아니었다. 범고래가 배를 공격하다니 이건 이유가 없으면 일어나지 않는 일이었다. 지수의 심장은 가슴 속에서 마구 뛰었고 아드레날린이 온몸으로 퍼져나갔다. 그녀는 난간을 꽉 잡았다. 손가락 관절이 하얗게 변할 정도로 힘이 들어갔다. 모두 중앙으로 이동하세요. 낮은 자세로 무언가를 꼭 붙잡으세요. 지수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관광객들은 그녀의 말을 즉시 따랐다. 그들의 얼굴엔 두려움이 가득했다. 지수는 다시 바다를 주시했다.
숨이 가빠오고 있었다. 범고래는 다시 배 주위를 돌고 있었다. 마치 먹잇감을 노리는 포식자처럼 느릿느릿 움직였다. 그리고 갑자기 그는 물속으로 사라졌다. 세상은 다시 고요해졌다. 시간이 멈춘 듯했다. 지수의 심장은 귓가에서 북소리처럼 울렸다. 그녀의 눈은 물 위를 빠르게 훑었다. 그리고 그 순간 배가 크게 흔들렸다. 범고래가 다시 배 밑을 들이받은 것이다. 그 충격에 지수는 균형을 잃고 거의 넘어질 뻔했다. 관광객들은 비명을 지르며 서로를 붙잡았다. 물이 갑판 위로 넘쳐 들어왔다. 지수는 필사적으로 균형을 잡았다. 상황을 통제하지 못하면 일이 더 악화될 것이 분명했다. 하지만 어떻게 바다의 야생성을 통제할 수 있을까? 게다가 지금 상대하는 건 예측할 수 없는 범고래였다. 무전기. 비상 무전기를 사용해 구조 요청을 해야 해요. 지수는 긴박한 목소리로 외쳤다. 한 남자가 선실로 달려갔다. 그의 얼굴은 두려움으로 창백했다. 지수는 눈길도 주지 않았다. 그녀의 모든 초점은 바다에 있었다. 하지만 깊은 곳에서 무서운 생각이 뿌리를 내리고 있었다. 우리는 그의 손아귀에 있다. 범고래는 다시 물속으로 사라졌다. 잠시 동안 모든 것이 고요했다. 물결이 배의 선체를 부드럽게 두드리는 소리와 관광객들의 격앙된 숨소리만 들렸다. 그리고 다시 배가 심하게 기울며 한쪽으로 쏠렸다. 지수는 난간을 잡으며 간신히 몸을 지탱했다. 그 순간 깊고 원초적인 소리가 물 밑에서 울려 퍼졌다. 그 소리는 공포 그 자체였다. 범고래는 다시 물 위로 솟구쳤다. 그의 거대한 몸이 배의 앞부분을 강타하며 날카로운 충격음을 냈다. 배는 위태롭게 흔들렸고 갑판에는 물이 넘쳐났다. 배가 가라앉기 시작했다. 관광객들은 패닉에 빠졌다. 서로를 붙잡고 비명을 질렀다. 그들의 목소리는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다. 지수의 머리는 빠르게 돌아갔다. 주저할 시간이 없었다. 뛰어내리세요. 그녀가 외쳤다. 구명보트로 이동하세요. 관광객들은 한순간 머뭇거렸지만 이내 한 명씩 물속으로 뛰어들었다. 구명조끼를 입은 그들은 물 위에 둥둥 떴다. 지수는 배에 남아 주변을 확인했다. 그녀는 모든 사람이 안전한지 확인하기 전까지는 떠날 수 없었다.
하지만 범고래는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 그는 물 위로 솟구쳐 관광객들 바로 앞에 나타났다. 그의 거대한 몸이 물을 가르며 올라왔고 꼬리가 수면을 강타하며 커다란 파도를 만들어냈다. 그 충격에 관광객들은 물속에서 휘청거렸다. 지수의 피가 얼어붙는 듯했다. 이제 그는 단순히 장난을 치는 것이 아니었다. 그는 사냥을 시작했다. 서로 꼭 붙어 계세요. 지수가 외쳤다. 갑작스러운 움직임은 금지. 눈을 떼지 말고 침착하세요. 그녀는 포식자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잘 알고 있었다. 공포에 질려 도망치면 그 순간 먹잇감이 된다. 그녀는 관광객들이 두려움을 억누르고 그녀의 지시에 따라주기를 간절히 바랐다. 범고래는 다시 물속으로 사라졌다. 남겨진 것은 고요한 물결뿐이었다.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다. 갑자기 한 여성이 비명을 질렀다. 그녀는 물속 어딘가를 가리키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저기! 왼쪽에서 다가오고 있어요. 지수는 고개를 돌려 물을 보았다. 검은 등지느러미가 물을 가르며 다가오고 있었다. 그것은 천천히 움직이며 그들을 둘러싸고 있었다. 지수의 머릿속은 온갖 생각으로 가득 찼다. 도망치고 싶었지만 도망갈 곳이 없었다. 배는 이미 물에 잠겼고 주변엔 육지가 보이지 않았다. 범고래는 다시 그들을 둘러싼 후 물속으로 사라졌다. 지수는 모든 신경을 곤두세우고 물 위를 응시했다. 그리고 그때 물이 폭발하듯 솟구쳤다. 한 남성의 다리 바로 옆에서 범고래의 입이 거의 닿을 뻔했다. 그 남성은 필사적으로 다리를 뺐고 간신히 몸을 피할 수 있었다. 남성의 얼굴엔 공포가 가득했고 그는 필사적으로 자신을 물에서 밀어냈다. 범고래의 꼬리가 수면을 강타하며 물보라가 일었고 곧 물속으로 사라졌다. 지수는 더 이상 주저하지 않았다. 그녀는 물속으로 뛰어들었다. 차가운 물이 폐를 쥐어짜는 듯 숨이 막혔지만 그녀는 몸을 움직이며 앞으로 나아갔다. 괜찮아요. 지수는 젊은 여성에게 다가가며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간절함이 담겨 있었다. 제가 잡고 있으니 괜찮아요. 저를 꼭 붙잡으세요. 여성은 두려움에 떨며 지수에게 매달렸다. 지수는 주변을 둘러보며 머릿속으로 빠르게 인원을 세었다. 하나, 둘, 셋. 모두가 있었지만 겨우 버티고 있는 모습이었다.
바다는 점점 더 거칠어지고 있었다. 파도가 몰아쳤고 모두가 필사적으로 물 위에 떠 있었다. 하지만 범고래는 여전히 그곳에 있었다. 어둠 속에서 다시 모습을 드러낸 범고래의 그림자는 점점 더 가까이 다가왔다. 느리고 의도적인 움직임은 마치 먹잇감을 고르는 포식자 같았다. 지수의 숨이 멎을 뻔했다. 그녀는 이 순간의 무게를 온몸으로 느꼈다. 저를 믿고 따라오세요. 그녀는 그룹을 향해 외쳤다. 절대 흩어지지 말고 서로 꼭 붙어 있으세요. 관광객들은 지수의 말을 듣고 본능적으로 몸을 밀착시켰다. 그들의 두려움은 피부로 느껴질 정도였지만 그들은 간신히 버티고 있었다. 범고래의 등지느러미가 다시 수면 위로 솟아올랐다. 이번엔 훨씬 가까웠다. 지수는 떨리는 손으로 여성의 팔을 꽉 붙잡았다. 그녀는 이 생명체가 얼마나 강력하고 위험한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 여기서 끝낼 생각이야. 지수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그녀의 눈은 범고래를 뚫어져라 응시했다. 범고래가 다시 깊이 잠수하며 물속에서 사라지자 지수의 온몸이 긴장으로 굳어졌다. 준비하세요. 그녀는 그룹을 향해 소리쳤다. 다시 돌아옵니다. 절대 당황하지 말고 서로를 꼭 잡으세요. 관광객들은 지수의 지시에 맞춰 다시 손을 맞잡았다. 그들의 눈엔 공포가 가득했지만 그 속엔 작은 희망의 불빛도 함께 있었다. 범고래는 물속에서 움직임을 멈춘 듯했다. 잠시 동안 바다는 무섭게 고요해졌다. 하지만 지수는 알았다. 그는 아직 거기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순간 물이 폭발하듯 솟구쳤다. 범고래가 물 위로 몸을 솟구쳤고 그의 몸이 지수 바로 옆으로 돌진했다. 그녀는 본능적으로 몸을 비틀어 충격을 피했지만 등과 옆구리에서 날카로운 고통이 밀려왔다. 숨이 턱 막힌 그녀는 필사적으로 물 위로 올라오려 했다. 눈앞이 어지럽고 숨이 가빴지만 다시 수면 위로 고개를 내밀었다. 차가운 공기가 폐로 밀려들었고 그녀는 거칠게 숨을 몰아쉬었다. 관광객들이 있는 쪽으로 필사적으로 헤엄쳤다. 계속 버텨요. 지수는 외쳤다. 그녀의 목소리는 공허하지만 여전히 희망을 잃지 않으려 했다. 범고래는 다시 물속으로 사라졌고 주변은 다시 고요해졌다. 그녀의 심장은 빠르게 뛰었고 피로가 온몸을 무겁게 짓눌렀다.
구명보트에 도착한 관광객들은 간신히 균형을 잡고 그녀를 향해 손을 내밀었다. 여기요. 한 남자가 그녀를 붙잡으려 손을 뻗었다. 지수는 힘겹게 구명보트에 올라탔다. 관광객들은 그녀를 둘러싸며 안도와 감사를 표했다. 당신이 아니었으면 우리 모두 끝났을 거예요. 한 여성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당신이 우리를 구했어요. 지수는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피로가 몰려와 눈이 감길 것만 같았다. 그녀는 몸을 뒤로 기대며 하늘을 바라보았다. 구름이 걷히며 희미한 햇살이 비쳤다. 바다는 다시 고요해졌다. 지수는 눈을 감으며 속삭였다. 우리는 해냈어. 바다는 다시 고요하고 평화로워 보였지만 지수는 그 평온함 속에 여전히 잔존하는 긴장감을 느꼈다. 그녀의 몸은 떨리고 있었지만 정신만은 아직 깨어 있었다. 그녀는 주변을 둘러보며 남은 관광객들의 안전을 확인했다. 모두 지쳐 있었지만 살아있었다는 사실만으로도 그들의 표정엔 안도의 기색이 서렸다. 지수는 한 남성이 떨리는 손으로 그녀의 어깨를 붙잡는 것을 느꼈다. 그의 눈에는 감사와 경외심이 뒤섞여 있었다. 정말 믿을 수 없습니다. 당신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그는 말을 잇지 못하고 고개를 저었다. 지수는 힘겹게 미소를 지었다. 우리 모두가 힘을 모았기에 가능했어요. 서로를 믿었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 순간 무전기에서 희미한 신호음이 들려왔다. 선실로 달려갔던 남성이 구명보트로 돌아와 구조신호가 성공적으로 전송되었음을 알렸다. 구조대가 곧 도착할 거예요. 그의 말에 관광객들 사이에서 안도의 탄성이 흘러나왔다. 하지만 지수는 여전히 긴장을 풀지 않았다. 구조대가 도착하기 전까지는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어야 했다. 바다는 언제나 예측 불가했고 그녀는 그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다. 구명보트는 잔잔한 물결에 맞춰 부드럽게 흔들렸다. 시간이 느리게 흘러가는 듯했지만 지수는 마음속으로 계속 상황을 정리하며 긴장의 끈을 놓지 않았다. 마침내 저 멀리서 구조선의 불빛이 보였다. 붉고 푸른 불빛이 어둠 속에서 깜빡이며 점점 가까워졌다. 관광객들은 손을 흔들며 신호를 보냈다. 구조대의 목소리가 확성기를 통해 들려왔다. 모두 침착하세요. 곧 구조하겠습니다. 구조대원들이 하나둘 구명보트로 뛰어들어와 관광객들을 돕기 시작했다. 지수는 마지막까지 남아 모든 사람이 안전하게 구조선에 올라타는 것을 확인했다. 구조선에 탑승한 후 한 구조대원이 그녀에게 다가와 담요를 건네주며 물었다.
당신이 이 모든 사람들을 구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대단하군요. 지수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제가 한 일은 바다와 그저 조화를 이루려 노력했을 뿐이에요. 우리는 바다의 손님이니까요. 구조선이 천천히 항구를 향해 나아가자 지수는 다시 한번 바다를 바라보았다. 여전히 끝없이 펼쳐진 수평선이 그녀의 시선을 끌었다. 바다는 언제나 그녀를 시험했지만 동시에 그녀에게 가장 깊은 배움을 주는 존재였다. 관광객들이 가족과 재회하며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주위에서 펼쳐졌다. 그들은 지수에게 수없이 감사 인사를 전했고 어떤 이는 그녀를 진정한 영웅이라고 칭했다. 지수는 그저 조용히 미소 지었다. 그녀가 바다를 사랑했던 이유는 그런 찬사 때문이 아니었다. 그녀는 그저 바다의 일부가 되는 순간을 사랑했고 오늘의 사건은 그녀에게 다시 한번 바다의 힘과 경이로움을 일깨워준 소중한 경험이 되었다. 배는 항구에 도착했고 관광객들은 각자 자신의 길로 돌아갔다. 지수는 마지막으로 범고래가 사라졌던 바다를 한참 동안 바라보았다. 오늘은 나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군. 지수는 혼잣말로 속삭였다. 다음엔 조금 더 준비되어 있을 거야. 그녀는 가방을 들고 조용히 항구를 떠났다. 오늘의 기억은 오래도록 그녀의 마음에 남을 것이었다. 바다는 끝없이 펼쳐져 있었고 여전히 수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었다. 지수는 다시 그곳으로 돌아올 것을 다짐하며 발걸음을 옮겼다. 지수는 항구에서 천천히 걸음을 옮기며 주변을 둘러보았다. 저 멀리 수평선 너머로 지는 해가 바다 위에 황금빛 물결을 그리며 천천히 내려앉고 있었다. 하루가 저물어 가고 있었다. 사람들은 각자의 일상으로 돌아가며 다시 평범한 일상 속으로 스며들고 있었지만 지수의 마음은 여전히 깊은 바다 속에 머물러 있었다. 오늘 있었던 일이 정말 꿈은 아니었을까? 그녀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그날의 사건이 너무도 생생해서 쉽게 잊을 수 없을 것 같았다. 범고래의 눈빛, 물살의 무게, 공포 속에서도 끝까지 희망을 붙잡았던 사람들의 얼굴이 여전히 머릿속에 떠올랐다. 그녀는 항구 가장자리로 다가가 물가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내려다보았다. 차가운 바닷바람이 그녀의 뺨을 스쳤다. 옷은 여전히 축축했고 근육이 뻐근하게 아팠지만 그녀는 그 모든 고통조차도 현실로 느껴졌다. 그 순간 무언가 깊은 깨달음이 그녀의 마음을 파고들었다. 바다는 단순히 그녀가 사랑하는 대상이 아니라 그녀에게 책임감을 부여하는 존재였다. 난 오늘 이곳에서 살아남았다. 하지만 그건 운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싸웠기 때문이야. 지수는 그 자리에 잠시 더 머물렀다. 그녀의 머릿속엔 많은 생각이 떠다녔지만 그중 하나는 분명했다.
앞으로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이었다. 범고래의 행동은 분명 경고와도 같았다. 바다는 때때로 예측할 수 없는 시험을 던지지만 그 시험을 견디고 나면 더 강해지는 법이었다. 항구 끝에서 누군가 다가왔다. 구조선에서 함께 구조된 중년의 여성 관광객이었다. 그녀의 눈은 아직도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듯했지만 그 속엔 깊은 감사가 담겨 있었다. 다시 뵙게 되어 정말 다행이에요. 여성이 말했다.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오늘 있었던 모든 일들이요. 당신은 진정한 영웅이에요. 지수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고개를 저었다. 저는 영웅이 아니에요. 바다에서 일어나는 모든 상황은 서로가 함께할 때 극복할 수 있는 거예요. 모두가 침착하게 제 말을 믿고 따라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에요. 여성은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당신의 말이 맞아요. 오늘 우리가 살아남은 건 서로를 믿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그 믿음은 당신이 우리에게 주었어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녀는 지수의 손을 따뜻하게 잡으며 깊이 고개를 숙였다. 지수는 잠시 손을 맞잡은 채 말없이 있었다. 그 따뜻함이 그녀의 마음 깊은 곳까지 스며드는 듯했다. 여성이 떠난 뒤 지수는 다시 한번 바다를 바라보았다. 저 멀리 물결이 일렁이며 잠잠한 노래를 부르고 있었다. 그녀는 한 발짝 뒤로 물러나 깊이 숨을 들이쉬었다. 그 순간 그녀의 휴대전화가 진동했다. 화면을 확인한 지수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전화를 받았다. 반가운 목소리가 들려왔다. 지수야. 뉴스 봤어? 내가 오늘 구조한 이야기가 벌써 화제가 되고 있어. 지수는 당황한 듯 웃음을 터뜨렸다. 설마. 그 정도로 큰일은 아니야. 그냥 내 일을 했을 뿐이야. 하지만 상대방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아니야. 내가 관광객들을 구조하고 끝까지 남아 위험을 무릅쓴 이야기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는지 몰라. 모두 너를 바다의 수호자라고 부르고 있어. 지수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수호자라니. 그녀는 그 말을 곱씹으며 자신의 역할을 다시 한번 생각했다. 수호자. 그렇다면 나는 앞으로 더 강해져야 해. 그녀는 마음을 굳게 다잡았다. 오늘의 경험이 단순한 생존 이야기가 아니라 더 큰 책임과 사명을 부여하는 사건임을 깨달았다. 그녀는 다시 걸음을 옮기며 항구를 떠났다. 발걸음은 느렸지만 마음은 더없이 가벼웠다.
저 멀리 보이는 수평선 너머에서 새로운 모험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다시 만날 날이 오겠지. 지수는 속삭이며 바다를 향해 마지막으로 미소 지었다. 그녀는 돌아서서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그리고 그날의 경험은 영원히 그녀의 가슴 속에 깊은 여운을 남겼다. 바다는 여전히 그녀를 부르고 있었다. 언제나처럼.